제가 봤을 때 대체로 큰 틀은 다섯 가지 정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살다 보니까 발생하는 변수들이 내 로망을 너무나 산산조각 내버리는 경우가 있는 겁니다. 내가 생각한 것보다 뭐 벌레가 많이 나올 수도 있는 건데, 분리수거하는 데 있어서도 어쨌든 내가 해야 되고, 잡초 관리도 내가 해야 되고, 정화조 관리, 지하수 관리, 전기 관리, 잔디 관리, 마당 관리, 아 이건 너무 셀 수 없이 <laughs> 많습니다. 생각한 것보다 더 많은 경우에는 이제 좀 현실적인 자괴감이 좀 드는 부분이 있는 거죠. 로망이 깨지는 부분이. 두 번째는 자녀 교육적인 부분에서 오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. 나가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반대로 자녀 교육 때문에 들어오시는 분도 계십니다. 이걸 두 가지를 좀 나눠서 같이 설명을 드리면 양면성이 있거든요. 아무래도 전원주택지는 교육 환경이 도시권에 비해서는 좀 열악한 건 사실입니다. 당연히 자연 친화적이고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으니까 정서적으로는 좋은 건 맞는데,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정말 입시 전쟁이라고 했을 때는 교육 환경이 좀 떨어지는 건 맞아요. 반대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어떤 목적으로 오시냐, 농어촌 전형이나 좀 지역균형 선발 이런 걸 바라보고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그래서 실제로 양평에서 한 고등학교는 서울대를 일 년에 열일곱 명이나 보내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학부모님들이 서울에 있는 것보다 오히려 내 자녀가 <laughs> 대학 들어가는데 더 유리하겠는데 해서 들어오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양면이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고요. 자, 세 번째는 내가 전원 생활을 잘 하고 있다가 갑자기 몸이 아프기 시작합니다. 병원을 가끔 가는 수준이 아니라 이제 자주 가야 되거나 입원을 해야 되는 상황일 경우에는 다시 전원주택을 내놓으시는 경우가 있어요. 또 이것도 양면성이 있는 게 반대로 이제 요양을 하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도 상당수 많습니다. 네 번째는 노부부분이 사시다가 이제 아무래도 한 분이 이제 좀 별세를 하셨을 때는 자녀분들이 부모님을 모시고 싶어서 전원주택을 처분하시고 본인 집으로 오셔라, 어, 혼자 있을 때 뭔가 가족과 있고 싶어서 처분하고 나가시는 경우도 있습니다. 빠름을 추구하시는 분, 배달 주문을 하고 싶은데 배달시키기도 어렵고, 뭔가 지금 당장 맥주 한 잔 하고 싶은데 맥주 하러 나가기도 어렵고, 맥주 한 잔 하고 오면은 한 잔밖에 안 했는데 대리비가 술값보다 더 나오고, <laughs> 뭔가 내가 원했을 때는 뭔가 빠르게 빠르게 이루어져야 돼 라는 생각을 했을 때는 아무래도 그런 성향에 의해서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.